술에 취하지 마십시오. 거기에서 방탕이 나옵니다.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해지십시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 방탕과 만취와 일상의 근심으로부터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여라. 늘 깨어 기도하여라. 중독 치유 기도. 안드레아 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봉사자 김안드레아입니다. 운전 중이거나 위험한 작업 중에 시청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볼륨을 적당히 맞추시고 오백이십팔 헤르츠의 배경음악을 더불어 치유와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잠재의식 깊은 곳까지 자기 자신의 고정된 나쁜 습관을 구독과 좋아요는 완전 무료이니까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언제부터인가 습관적으로 내 자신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음주, 과음, 흡연, 도박, 주식, 음란물, 기타 중독들, 우리 뇌의 회로가, 회로가 깊이 아로새겨져 자신도 모르게 아주 쉽게 중독 행위로 빠져들게 되고 자신의 정신적으로 육체적 건강이 심히 파괴되면서 주위의 가족들과 이웃에게도 피해를 주게 되고 중독에 빠져나오는 것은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래의 기도문 내지 암시를 자신의 잠재의식의 깊은 곳까지 스며들게 하여서 새로운 몸과 마음과 정신으로 새롭게 태어나시길 기도합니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사랑의 존재 자체이신 창조주 아버지 하나님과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전적으로 의탁하여 우리의 원의와 아픔을 아뢰고 치유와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은 어둠을 창조하지도 않으셨고 죄를 만들지도 않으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오만과 시기와 질투와 끝없는 욕심의 굴레, 마음속에 어둠을 만들어내고 마음의 상처와 욕심과 시기와 질투와 체념, 절망, 무시, 업신여김, 좌절의 어두운 회색빛 중독의 터널로 우리를 내모는 것 같습니다. 내 안의 어두움과 살아가면서 아로새겨진 마음의 상처와 죄와 거짓자아가 중독을 낳습니다. 마음의 상처 치유, 독소 제거, 세포치료, 디엔에이 복구 등의 효과가 있는 치유와 힐링의 주파수 사백삼십이, 오백이십팔 헤르츠 솔페지 음악과 함께 매일 이삼십 분씩 삼 주 정도 계속해서 들어보십시오. 시작하기 전에 깊은 심호흡, 복식호흡을 통해서 오 회 정도 호흡을 합니다. 자세는 편안하게 가지시고 누워 계셔도 좋고 의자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양손을 무릎 위에 살짝 올려놓으면 좋습니다. 한 손을 가슴에 대고 한 손을 아랫배에 두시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쉬었다 내쉼.
호흡의 길이를 조금씩 길게 하는 습관을 하면 좋습니다. 연습을 하면 호흡과 음, 모든 건 자신의 몸에 맞게 자연스럽게 하십시오. 나의 모든 번뇌와 걱정과 세상 일을 내려놓고 무념무상의 상태로 편안하고 이완된 몸과 마음으로 치유와 힐링의 시간을 가져봅니다. 신자가 아니신 분은 그냥 듣고 재미로 느껴보시면 좋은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가톨릭 버전이지만 누구나 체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의 세계는 타인의 종교나 남의 신념을 무조건 배척하거나 비난하는 시대는 지나갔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영적 에너지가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오는 시대입니다. 평생을 수련해야 겨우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영적 자산들이 인터넷인 에스엔에스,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도 수행과 수련을 할 수 있는 조금이라도 자신의 영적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이라면 스스럼없이 배우고 공부해야 합니다. 우리는 명칭이 어떻든 창조주 하나님의 창조 목적에 맞게 이 세상에 잠깐 살다가 다시 창조주의 빛의 세계로 되돌아가야 하는 나그네이면서 흙, 먼지일 따름입니다. 인간에게 정신적인 면과 영적인 면을 빼버리면 그냥 진흙덩어리며 탐욕과 이기심으로 가득 찬 하등동물에 불과할 뿐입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는 오늘 지금 여기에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시고 자비하시며 거룩하신 아버지 하느님, 저희를 저희 자신보다 더 사랑하시어 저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 항상 저희와 함께 하시는 구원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부와 성자에게서 발하시고 성부와 성자와 더불어 영광과 흠숭을 받으시는 바라클리토 성령님의 이름으로 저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을 다하여 간절히 기도하옵니다. 이 공간에 함께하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친히 축복하시고 자비를 베푸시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허물과 실수와 모자람과 탐욕과 시기와 질투 등을 저희들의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의 어두움과 막힘을 가져오는 온갖 나쁜 것들을 무한하신 주님의 자비로 너그러이 용서하여 주시고 깨끗이 사라지게 하여 주소서. 내가 미워하고 증오하는 이들, 내게 잘못을 범한 모든 이들을 너그러이 용서하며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 나의 예수님, 나의 정부이시여, 저희 뇌가 그간의 무절제와 나쁜 습관으로 많이 망가지고 손상되었습니다. 저희 뇌의 신경망, 수용체 호르몬 분비 등 모든 조직과 기능을 예전에 저의 건강했던 모습으로 일으켜 저희 뇌세포를 깨끗하고 건강하게 하여 주소서. 제가 담배 생각, 술 생각, 각종 중독에 대한 욕구가 생각에서 행동으로 나아가려고 할 때에 주님께서 저의 생각과 욕구를 당신의 사랑으로 이끌어 주소서. 저희 생각과 욕구를 당신의 사랑의 빛으로 비추어 주소서. 저희 생각과 욕구를 당신의 사랑의 빛으로 비추어 주소서. 저의 나쁜 생각과 욕구를 당신의 사랑의 빛으로 비추어 주소서. 제 자신이 진정 원하는 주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만을 하게 하시고 저의 몸과 마음의 나쁜 생각과 욕망은 전능하신 아버지께 드립니다. 주님께서 제 몸에 나쁜 것은 모두 가져가 주소서. 제 몸에 나쁜 것이 사라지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서 만취와 방탕과 일상의 근심에서 벗어나 사람의 아들 앞에 설 수 있는 힘을 기르라 하셨고 늘 깨어 기도하라 하셨나이다. 주님께서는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우상에 사로잡히지도 말라고도 하셨나이다. 저희의 수호천사를 보내주시어 어둠의 악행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저희의 수호천사를 보내주시어 어둠의 악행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저희의 수호천사들을 보내주시어 어둠의 생각과 행동을 몰아내게 주소서. 술과 담배와 음란한 생각과 행동, 습관적인 도박과 각종 악습은 저희 마음에 주님의 사랑의 빛이 비추어지지 않기에 일어나는 것으로 주님의 사랑의 빛으로 저희 마음의 어둠과 악습을 몰아내소서. 주님의 사랑의 빛으로 저희 마음의 어둠과 악습을 몰아내 주소서. 주님의 사랑의 빛으로 저희 마음의 어두움과 악습을 몰아내소서. 항상 끊임없이 저희의 육체를 단련하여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과 정신으로 주님께 찬미와 봉사와 삶을 살게 하여 주소서. 믿는 이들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비옵나이다. 아멘. 나의 주님, 나의 예수님.